안녕하세요, 홈스분들. 홈베이킹홀릭입니다. 지난 한 주도 좋은 주 되셨나요? 저는 이제 개학을 해서 다시 학교 생활을 시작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가족들과 함께 먹은 딸기 무스 케이크 레시피를 직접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설탕 양을 굉장히 적게 넣었기 때문에 아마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재료들과 레시피들은 더보기 버튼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딸기 무스 케이크 만들러 가볼까요? 우선 파이지 부분을 대신해줄 다이제 통밀쿠키입니다. 이거를 밀대로 잘게 부숴주세요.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오늘 밀대로 했습니다. 여기에 녹인 버터를 넣고 조물딱조물딱 섞어줍니다. 이렇게 안에서 하면 볼을 하나 더 꺼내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스틀 밑에는 랩을 깔아두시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냉동실에서 굳혀주세요. 오늘은 처음 보는 크림치즈를 사용했는데요. 신맛이 크림치즈에 비해서 되게 덜한 크림치즈였어요. 이건 주걱으로 먼저 실온에 둬서 말랑해진 상태일 때 한번 풀어주시고요. 거품기로 한 번 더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한 젤라틴은 미리 찬물에 10분 정도 불려줍니다. 크림치즈에는 설탕을 두세 번에 나눠 넣고 섞어주는데요. 설탕 양이 많지 않아서 한 번에 넣고 섞여도 아주 잘 섞일 거예요. 저는 딸기로 만들 거기 때문에 딸기 요플레 하나를 다 넣어주었습니다. 일반 치즈로 만드실 분들은 일반 요플레를 넣으면 되겠죠? 이제 불린 젤라틴 물기를 꼭 짜서 전자레인지에 10초 돌려서 녹여줄 건데요. 이건 생크림 휘핑이 끝난 다음에 준비해주세요. 저는 너무 미리 했더니 이 치즈 반죽이 조금 굳었더라고요. 이 생크림도 처음 보는 생크림인데 이렇게 200ml짜리로 나와 있더라고요. 맛은 그냥 아는 생크림 맛이었어요. 설탕 넣고 휘핑해주시고 조금씩 나눠 넣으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봐도 좀 굳은 게 보이죠?
여기에 미리 만들어둔 딸기 퓨레를 넣고 섞어줄게요. 이게 색감이 엄청 이쁜데 카메라에 잘 안 담겨서 이렇게 필터를 씌워봤습니다. 색깔이 아주 이쁘죠? 색소도 안 썼는데 이제 이 반죽은 아까 그 무스 틀에 붓고 빈 곳이 없도록 평평하게 잘 채워줍니다. 그리고 냉동실 1시간 보관해줍니다. 다 굳었으면 이런 키친타올에 끓는 물을 적셔서 이렇게 겉부분을 녹여주면 아주 부드럽게 쏙 빠질 거예요. 저는 이런 OPP 필름도 잘라서 붙여줬어요. 이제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는데 저는 데코레이션 하는 걸 진짜 좋아하지만 잘 못한다는 단점이 저희 언니가 제가 한 거 보고 너무 올드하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저는 욕심이 많아서 여백의 미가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데코하는 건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고요. 생크림에 딸기 퓨레를 남은 걸 섞어서 짜도 되고요. 이렇게 과일을 올려도 아주 생생하니 이쁘겠죠? 저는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고 싶었으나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그럼 냉장실에서 한 번 더 굳혀줄게요. 제가 이렇게 딸기 무스 케이크를 완성해봤는데요. 항상 집에서 무스 케이크를 만들면 아주 젤리젤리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파는 것처럼 부드럽게 만들 수 있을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안녕.